이번 주 경기도 동탄 신도시에서 이십 년 거주 장기전세주택을 공급합니다. 화성시 장지동 동탄호수공원 자연엔자이 현장으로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 총 구백육십오 세대로 구성됐습니다. 아파트 모집 공고는 지에이치주택청약센터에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. 사업지는 주변에 이솔초등학교와 이솔고등학교 등이 가깝고 동탄호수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장기 전세는 주변 시세 대비 팔십 퍼센트 이하 가격에 최대 이십 년간 거주할 수 있으며 아파트 임대보증금은 삼억 일천만 원대 수준입니다. 대전에서 새로 분양하는 단지 소식도 나왔습니다. 롯데건설이 대전광역시 동구에서 대전 롯데캐슬 더퍼스트를 공급합니다. 총 구백오십이 세대 중 전용 오십구에서 칠십사 타입 삼백구십사 가구를 일반 분양하며 대전로와 대종로를 통한 도심과 외곽 이동이 편리합니다. 대전천과 시민연수공원 등도 가깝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